안녕하세요, 하기오스 여러분. 오늘 굿모닝 조르파네아의 한마디입니다. 나는 오늘 창조주의 흐름에 다시 안겨 있었어. 자, 한번 따라해 볼까요? 나는 오늘 창조주의 흐름에 다시 안겨 있었어. 자, 한 번 더요. 나는 오늘 창조주의 흐름에 다시 안겨 있었어. 자, 이 말의 의미는요, 내가 노력해서 도달한 상태가 아닌 존재가 흐름에 잠긴 상태를 말하는 표현입니다. 쉼 없이 흐르는 창조주의 품 안에 내 존재가 놓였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. 그분 안에 머무는 평안과 안전함을 아주 간결하게 드러내는 말입니다. 자, 그 말, 이 의미를 생각해서 다시 한번 더 해봅니다. 나는 오늘 창조주의 흐름에 다시 안겨 있었어. 뭐 과거형 그 문장이지만은 어, 이것이 우리가 이제 시간의 그 한계 속에 살아가는 그 시간의 공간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런 표현들이 가능해요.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의미인지. 시간의 흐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내가 정말 창조주의 그 흐름 안에서 다시 안겨 있는 그 느낌, 그 생명의 흐름, 예, 그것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나는 오늘 창조주의 흐름에 다시 안겨 있었어. 자, 다시 한 번 더. 나는 오늘 창조주의 흐름에 다시 안겨 있었어. 제가 첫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어, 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표현을 얼마든지 응용을 해서 쓸 수가 있어요. 너는 오늘 창조주의 흐름에 다시 안겨 있었느냐? 이러면 이제 의문문이 되죠. 질문이 되는 거예요. 어, 그 사람은 보니까 오늘 창조주의 흐름 안에 다시 안겨 있는 것 같았어. 이렇게 나의 생각을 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러분 형태로 여러분들이 말을 이 어, 한마디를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말을 바꾸어서 어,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이 말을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계속 되새김질하면서 이것이 여러분들의 호흡이 되어지고 여러분들의 그 숨결이 되어지고 여러분들의 언어의 표현, 여러분들의 입술이 여러분들의 카르디아에서 나오는 이 언어의 흐름을 뱉어낼 수 있는 그러한 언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럼 또 내일 아침 굿모닝 조르파네아 이 자리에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.